이봐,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나가잖아. 이병 너 이등병. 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도덕 선생님 박희성입니다. 오늘은 어몽어스라는 게임을 통해서 평화적 갈등 해결 중에서 협상 말고 조정과 중재가 왜 중요한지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종종 갈등 당사자들끼리 그냥 협상으로 해결하면 되지 조정이랑 중재가 왜 필요해요? 라고 묻는 친구들이 있어서, 물론 당사자들끼리 협상으로 해결하는 게 제일 간단하고 좋지. 근데 그게 잘 안 된단 말이야. 그걸 게임을 통해서 보여줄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딱 한 게임만 해볼 거야. 한 번만 더 할게. 보자. 일단 내가 impostor가 될지도 모르니까 튀면 안 돼. 계란 후라이 너무 튀는데? 빨간색 너무 튀는데? 아, 나 이거 민트색 하고 싶은데. 하얀색. 계란 후라이. 나 이거 처음 해본다. 감으로 하는 거야. 너네 뭐 선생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런 거 하지 마. 쉬. 갈등 당사자들끼리 협상하는 게 진짜 어렵다고. 배선 수리하기. 뭐야? 나 impostor야? 뭐야? 내가 제거해야 돼?
다 죽었다. 농담이에요.
아, 나 끝났다. <laughs> 너무, 너무 걸렸어. <laughs> 내가 갈등의 중심에 있어. 일단 나 투표를 하지 않겠다. <laughs> 이게 범죄자의 기분인가? 아, 걸렸죠? <laughs> 갈등 해결 패배. 잘하네. 내가 못하는 건가?
네.
한 번만 더 할게. 수업을 하려면 내가 impostor가 되면 안 돼. 나 크루원, 오케이. 계란 후라이 보이. 배선 수리하기. 배선 수리하기 가자. 아, 뭐야, 너무 어려워 이거. 이 게임을 왜 나가는 거야? 갈등을 해결하는 걸 아예 포기하고 나가는 거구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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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산소 고갈? 저 뭐야? 오, 오. 아니, 이거 아닌데.
산소 고갈. 근데 내가 어떻게 살았지? 몇 명이 가서 해주면은 살아남는 건가? 그럼 저때 안 가 있으면 의심받겠는데? 임무 완료. 관리실 카드 긁기. 카드 긁는다. 잘 봐. 아, 스무스. 좋아. 그 다음에 전기실. 이거 아닌데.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면 의심 안 받나? 나 전기실 간다. Impostor는 따라오지 마. 나 이거 올려. 맞아? 오케이. 전환된 에너지 받기. 어디로 가? 여기 멀어. 오케이. 짠. 이건가? 나 잘해. 엔진 연료 공급하기. 몰라. 일단 느낌표 있는 데만 가볼게. 창고. 창고인가 여기가? 여기가 창고네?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다. 나 죽어! 영호스! 너 어디 갔어? 이거 뭐야? 야, 얘 여기 있어. <laughs> 영호! 아이, 저거 봐. 야, impostor 말 제일 빨리 하는 거 보소? 영호! 영호야. 영호야. 아니야, 갈색. 그래, 그치. 확실한 게 확실히 시민이란 소리지? 김두한 뭐야? 영호! 영호야. 옹호야. <laughs> 담니도 죽었구나. 형도 죽었네. 아, 저거 봐. 나 검정 갈색 같이 있었어. 있었어. 급해가지고, 그지? 갈등 당사자끼리는 상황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지하기 어려워. 왜냐하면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마치 나처럼 유령처럼 제3자로서 내려다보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러면 복잡한 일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리거든. 근데 여기는 일단 조정자든 중재자든 말을 할 수가 없어. 누가 쫓겨났지? 영호? 아, 왜? 영호라고. 이거 죽어도 미션 할 수 있다며. 이건 뭐야? 이렇게? <laughs> 쓰레기관 비우기. 일로 가는 건가?
아, 죽어서 쓰레기나 치우고 있어야 돼?
네.
다이아몬드, 쓰레기겠지? 이거 안 갖고 와도 돼? 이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야? 아니네. 어, 뭐야? 그래, 영호! 영호 또 숨었어. 여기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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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호 숨은 거 봤지? 영호! 영호야, 그러지 마. 살인은 나쁜 거야. <laughs> 아이디는 <laughs> 이병 윤영호 뭐야? 너네들이 친구지? 너네들이 친구구만. 와, 갈등 당사자들끼리 이렇게 될 수도 있구만. 둘이 이해관계가 맞으면은 둘이서 사실을 거짓으로 호도할 수도 있는 거야. 영호라고. 야, 이거 와, 봤냐? 두 명이서 사실을 조작하니까 한 명이 우주로 떠나버렸어. 제가 이겼어. 영호야, 휴가 나와서 이기니까 좋냐? 쟤네 둘이가 편먹은 걸 보니까 굉장히 흥미로운 방이다. 부부래. <laughs> 여기서 더 이상 말하면은 나는 무조건 타겟이 될 것 같으니까 일단은 가만히 있는다. 그리고 나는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바꾸고 싶은데. 크로원이네 또. 오케이. 배선 수리하기, 뭐 가까운 데부터 가보자. 산소 공급실, 관리실 지도. 아, 또 카드 긋기야? 이제 나 잘한다. 카드 긋기.
장난칩니까?
아, 이거 딴 거 할래. 아, 열받아. <laughs> 아, 열받아. 아, 열받아. 데이터 다운로드하기. 통신실 가기. 산소 공급실 가보자. 산소 공급실. 이건가? 아, 이건 해봤지. 청소하기. 오, 나 죽이러 온 거 아니지. 오. 가보자. 나 쓰레기 버린 거 좀 봐줄래요? 저 쓰레기 버립니다. 착한 어린이입니다. 착한 선생님. 어! 죽었다. 나 산소 쓰레기 버림.
조작실? 의료실? 나는 쓰레기 버렸어. 두 번이나 함. 킵이야? 난 영호스랑 이병 윤영호가 투표했어? 일단 너는 의심가. 너 가. 저 확실하는 게 그거구만. 내가 뭔가를 하는 거를 누군가가 봐주는 거구만. 투표를 건너뛰었다. 그 다음에 쓰레기관 비우러 가야지. 아, 비우다 말고 죽었구나. 그분이. 자, 오케이. 통신실 데이터 다운로드 하기. 통신실은 저기 아래에 있네. 나 데이터 다운로드 하는 거 누가 안 봐주나? 통신실 데이터. 나 이러고 있다 꼼짝없이. 어우, 무서워. 가자! 통신, 나 따라오지 마. 쟤 아니겠지? 쟤 무서워. 얘 보여? 얘 보여? 얘 아니겠지? 쟤 같은데, 검정? 전기실 가자. 쟤한테서 멀어져야 돼. 전기실. 무서워. 전기실. 이거 빨간, 맞나? 나 거의 뭐 가물하는데. 나 보이지? 나 아니다. 오케이. 됐지? 그 다음에 엔진 출력 정렬시키기. 깜짝이야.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가 안전하구만. 하부 엔진. 엔진 출력 정렬시키기. 하부 엔진. 이건 원자로인데? 하부 엔진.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나 검정인 줄 알았는데. 나 째리고 있어도 돼요. 아, 그건 <laughs> 저번 판. <laughs> 미안. 아, 투표한 게 보여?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와, 아니지? 두 명이니까 아니지? 보류지? 보류할 거지? <laughs>
드디어 정신줄을 놓으셨구나.
야, 열심히 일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아, 카드나 긁으러 가야겠다. 야, 누구야? 야, 니네 둘은 아니고. 누가 봐줘야 되네, 이거. 아무도 안 믿어주네. 아, 협상이 이렇게 힘들다. 김도환, 너 열심히 일하고 있고. 하이, 설마 너? 아니지? 아니네. 보자. 너, 호두마루. 너 뭐 하나 보겠어. 여긴 너무 많아. 그지? 자, 아니야. 호두마루 너 뭐해? 너? 너 약간 이상해. 따라다닐 거야. 이봐, 이봐. 얘 사람 따라다닌다니까? 너 미션은 안 하고 너. 아, 봐. 이봐, 이봐. 따라가잖아. 그지? 보여? 사람 따라다닌다니까? 얘? 근데 또 아닌가? 쟤인가? 난 영호스 얜 전적이 있어. 자, 니네 둘이 있다. 어떡할 거야? 아무것도 안 일어났어. 얘네 둘이 아니고. 이병, 윤영호. 얘는 제발 저려 했던 애야. 왜 나 찍어? 막 이렇게. 그지? 이봐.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나가잖아. 이병, 너, 이등병. 죽일 거지. 어. <laughs> 어! 노랑이었어. 아, 이거 딴 거 할래. 아. 나 데이터 다운로드 하는 거 누가 안 봐주나? 통신실 데이터. 이거 빨간, 이거 맞나? 나 거의 뭐 가물하는데. 나 보이지? 나 아니다. 오케이. 그치? 그 다음에 노랑이가 나 봐줬다고 생각했는데. 와. 심시TV는 또 뭐야? 너 한글 똑바로 안 써? 얘는 노랑이가 어떻게 알았어? 아, CCTV 앞에서 일부러 죽었대. 어! <laughs> 와, 똑똑하다. CCTV로 봐주는 사람이 있구나. 아까비래. <laughs> 아까비. 무서워. 까비. 그럼 투표해. <laughs> 몰표. 자기가 자기 찍었어. 안녕. 자, 봤지? 평화적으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폭력 같은 물리적인 방법보다 대화로 해결하는 게 최고야. 이때 갈등 당사자들끼리 해결하는 협상이 제일 좋긴 하지. 그러나 이 게임을 통해서 보면 알겠지? 이해관계가 직접적으로 얽혀있는 갈등 당사자들끼리는 갈등을 해결하기가 몹시 어렵더라. 그래서 우리는 조정자와 중재자가 필요한 거야. 당사자들 사이에 껴서 의사소통을 돕거나 해결책을 제시해주거나 조정과 중재도 필요하더라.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